일 번. An issue receiving much attention in the media and schools is bullying. 자, 오늘 주제는 전형적 설명문 스타일입니다. 자, 바로 미디어에서 많은 관심. 자, many가 아니라 much라는 거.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알죠? 자, 그래서 많은 관심을 우리가 얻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게 뭐다? 그죠? 바로 bullying이다. 자, 그런데 this is seen as repeated unprovoked abuse by one or more children that causes physical, psychological pain to another child. 자, 오늘 이 this bullying 가리키는 말이고요. 자, 이것은 뭐로 볼 수 있다? 반복적으로 그리고 unprovoked가 오늘 제일 어려운 단어예요. 그죠? 무슨 말이죠? 정당하지 않은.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애를 학대, 괴롭, abuse는 애를 괴롭히는 거. 음, 학대를 말하는 겁니다. 한 명 혹은 또는 여러 명 아이들이. 그리고 이제 오늘 뒤에 관계대명사 that이 나왔는데 이 that은 그래서 바로 abuse를 가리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그래서 수일치가 causes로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혹시 선생님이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앞에다가 abuses 해놨어. s를 붙여놨어. 그러면 여기가 뭐로 바뀌어야 된다고? cause로 바뀌어야 되는. 너희 학교 선생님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본문을 무조건 연결해서 읽는다. 그러니까 어 여기 교과서에 causes였는데 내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답이 cause라고 돼 있어. 틀렸네? 그렇게 풀면 안 됩니다. 매번 나와요, 이 문제는. 자, physical psychological pain을 주는 것이다. Bullying is harmful and can affect the classroom climate in a negative way. 하지만 이 bullying은 교실에 안, 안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죠. affect 타동사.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솔루션. 이 글은 어떤 글이냐면 문제점을 제기하고 그 문제를 해결했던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그런 글이에요. Drama can be used with the children to build social perspective, emotional empathy, and compassion for others. 이 세 가지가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이룰 수 있는 목적입니다. 첫 번째, 사회에 대한 사회관. 두 번째, 감, 개인의 감정 공감 능력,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동정심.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드라마를 통해서 아이들이 얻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In drama, the characters can work through a number of difficulties, including bullying. 자, 어제도 나왔던 건데, 자, 뭐라고? Including 무슨 뜻이에요? 바로 많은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어려움을 갖다가, 그죠? 주인공이 겪을 수 있죠. 예를 들면 bullying을 포함해서. 자, 오늘 같은 경우 Tabone uses the children's book Rotten Ralph, a story about a rotten cat for a class drama. 이게 이제 소설, 그 동화책을 가지고 이용해서 수업했던 얘기로 근거를 대고 있는 겁니다. The story is read to the children and then and they discuss how Sarah feels about what her cat Ralph is doing. 사실은 콤마가 들어서 그렇지 간단한 구조예요. 그들은 논의를 했다는 겁니다. 뭐를? How 이하를. 근데 how가 뭐냐면 사라가 기분이 어땠을까? 뭐에 대해서? About 이하에 대해서. 즉 about 이하가 뭐냐면 고양이가 한 행동인지가 고양이가 무슨 일을 했는지 아니면 다른 식으로 바꿨었다면 about the behavior of her 뭐 Ralph 이렇게 응, 고양이가 한 행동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자, some of his actions are breaking one of Sarah's dolls, making fun of her, sawing off a limb that holds her swing, and other terrible things. 이걸 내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limb가 원래 뜻이 두 가지예요. 나뭇가지와 사람의 팔다라는 뜻인데 여기 일치 불일치 문제처럼 옛날에 나왔던 것 중에 인형의 팔다리를 갖다가 어 이제 잘랐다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말이 사실은 정확하게는 없어요. 여기는 인형을 망가뜨렸고 그다음에 그녀를 놀렸고 그 다음에 그녀의 그네를 갖다가, 그죠, 매달고 있던 나무가지를 부러뜨려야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착각하면 안 돼요. 음. 인형의 팔다리를 자른 게 아니야. 음. 자, the children can dramatize some things they may do while the children offers other option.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진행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은, 그죠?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극처럼 극, 극으로 꾸며주는 거죠. 자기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그 밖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은 아마 거기에 대한 다른 아이디어나 제시어를 갖다가 제공을 합니다. So this drama experience could be extended to drawing about the happenings of bullying. 그리고 이제 이런 연극 경험은 어디까지 확대된다? 이 to가 전치사 to라는 거. 전치사 to가 제일 어렵죠? 그죠? To draw라고 쓰면 안 돼요. 바로 이 그림을 그리는 것까지로 확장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뭘 그릴까? 바로 about the happening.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이게 정말 동사, 그죠? 만약에 to draw였으면은 뭐 글쎄 이제 할 수도 있지, 문법적으로는 뭐뭐 하기 위해. 근데 오늘은 그게 아니라 extend라는 동사 때문에 안 돼요. extend는 to를 써가지고 어디까지 영역이나 이런 것이 확장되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서술형 문장은 특히 마지막 문장 아주 좋고요. 그리고 시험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는 주제나 이런 거를 물어볼 수 있는데 어쨌든 맨 마지막 음, 조심.